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하나의 주문서에 입고된 여러 상품 중, 즉 저희가 사업을 하다 보면 저희는 따로따로 주문을 했지만 판매자가 한 번에 보내오거나 아니면 저희가 주문서 실수를 해서 동일한 트래킹 번호를 썼거나 어찌됐든 그런 여러한 방법 중에 하나의 주문서에 하나만 나가야 되는데 각기 다른 상품이나 또는 동일한 상품이 입고 처리가 이미 완료가 된 상태, 예, 입고 처리가 나눔 배송 신청을 못한 상태죠. 예, 입고 처리가 완료된 상태에 대해서 관리자가 개입해서 나눠드리는 신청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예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캠핑 의자를 제가 하나의 트래킹 번호로 한 개를 주문했습니다. 근데 여러 고객들이 있어서 제가 주문을 타오바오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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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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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을 했는데 판매자가 한 번에 세 개를 보내왔어요. 지금 실사를 보시는 것처럼. 이게 A 고객한테 가야 되고 B 고객한테 가야 되고 C 고객한테 가야 되는데 주문서 하나에 이런 식으로 하나만 올 줄 알았더니만 세 개가 왔으면 분리를 해야 될 겁니다. 아마. 예, 분리를 하시는 방법인데요. 분리를 하는 방법은 고객님들이 주문서에서 분리한다고 해서 분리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희가 중국 현장에서 이 내용을 가지고 문의를 남겨주시면 분리 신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분리 주문서를 만드실 때는요, 되게 심플해요. 일단은 이게 지금 하나는 이거대로 나가면 되잖아요. 예, 그러면 두 개만 분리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문서 복사를 여기 해당 주문서 복사를 눌러서 두 개의 주문서를 더 만드세요. 왜? 각기 다른 고객한테 나가야 되니까요. 자, 그렇게 되면은 주문서가 입고 전에 다시 하나, 둘, 두 개가 생성이 되어 있고요. 예, 동일한 트래킹 번호입니다. 예, 뭐 복사를 하게 되면 다 동일한 트래킹 번호로 돼요. 자, 입고 완료에 원래 입고된 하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주문서에 문의를 남겨서요. 예, 이 주문서에 문의를 남겨서 두 개 번호를 먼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입고 전에 주문번호가, 자, 요 주문번호 하나가 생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주문번호 하나 생성이 됐습니다. 자, 이 두 개의 주문번호를 저희 관리자한테, 중국 현장 관리자한테 나눠달라고 하셔야 돼요. 자, 이거 복사를 하셨고 문의를 원 주문서에 들어가셔갖고 이거에 이 주문서, 지금 문의 방금 남기려고 했었던, 예. 자, 이 주문번호에 문의를 들어가서 나눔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치시고요. 두 개의 번호가 있었죠. 두 개의 번호. 예, 원번호에 입고된 의자 3개 중 한 개씩 아래 주문 번호로 나눠 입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 주문 번호에 3개가 들어온 거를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그리고 원래 여기에 하나가 있겠죠. 그래서 3개로 나눔을 부탁합니다 라고 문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현장에서 이 문의를 접수하여서 이 주문번호에 입고된 의자 3개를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다시 나눔을 입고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사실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왜? 동일한 상품이기 때문에 그냥 나누면 됐어요. 자, 근데 이제 되게 복잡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주문번호에 그냥 트래킹 번호 하나고 옷도 하나이어야 되는데 이 판매자가 여러 상품을 취급하다 보니까 보내온 걸 봤더니 굉장히 다양한 그 옷을 보내왔어요. 그쵸? 하나하나 하나가 이게 다 다른 고객한테 가야 돼요. 이게 1번 고객, 2번 고객, 3번 고객한테 가야 됩니다. 자, 이런 경우 아래 방금 설명드렸었던 건 또 동일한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씩 그냥 나눠주세요 이러면 그냥 됐어요. 근데 이거는 나누려고 그러면 이거를 저희 중국 현장한테, 중국 직원들한테 카키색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말로 설명해서 남겨서 하면 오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왜? 시각에 따라서 보는 거에 따라서 무슨 말인지 모를 수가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저희 중판에 입고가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그냥 그 사진에 있는 위에 거 아래 거 이렇게 설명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설명하지 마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1번 고객, 2번 고객한테 가야 되고 이거 원 주문서에 원 고객한테 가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이것도 동일하게 나누시면 됩니다. 자, 나누는 방법은 동일한 트래킹 번호로 가야 되니까 이것도 그냥 두 개라고 하시면 돼요. 그냥 두 개. 왜? 두 명 각기 나눠야 되니까요. 세 개가 들어왔으니까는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여기에 이제 나눔 입고 신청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돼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것도 이제 나눔을 해달라고 하는데 요청하실 때 여기 파일이 있는데요. 파일을 제가 이런 식으로 나눠 놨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조금 더 확대해서 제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원래 본 주문서에 있었던 거 하나, 지금 문의 남기는 주문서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두 개 지금 복사했잖아요, 주문서. 두 개 복사 주문서 했으면 이렇게 주문번호, 이거는 주문번호 몇 번에, 이거는 주문번호 몇 번에, 이런 식으로 해줘야 현장에서 저희가 박스 개봉을 한 다음에 이 제품을 찾아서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나눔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파일 남길 때 파일을 첨부하셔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파일에 첨부해서, 예, 이 주문번호에 입고된 옷 세 벌 중 첨부 파일처럼 나눠주세요. 이러시면 돼요. 하나씩. 예, 그렇게 되면은 뭐 이 주문번호가 있으니까 이 두 개 주문서에 나눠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래 입고됐었던 그 의류 세 벌 중에 한 벌 여기 여기를 입고해 드릴 텐데, 자, 어떻게 입고해 드린다? 자, 이런 식으로, 예, 표시를 저희 쪽에 해주시면, 아, 이거는 이 주문번호에 입고하라고 하는구나, 이거는 이 주문번호에 입고하는, 이렇게 분리될 수가 있습니다. 실사를 보고 남겨주셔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실수 없이 빠르게, 예, 나눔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나눔 받은 것들은 다시 입고 완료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 다시 그렇게 하나하나씩 입고 완료된 것들을, 예, 입고 완료 상태를 볼게요. 예, 입고 완료된 것들을, 예, 이 수정 버튼을 눌러서, 아, 그때 왔었던 빨간 원피스는 저희 중판은 수취인 없이 작성한다고 했습니다. 예, 이렇게 나눠지면 빨간 원피스는 누구한테 간다, 파란 원피스는 누구한테 간다, 이걸 뒤에 결정을 하시는 거예요, 수취인을. 그쵸? 근데 수취인을 그냥 정해놔 버리면요, 꼭 그 수취인이 주문한 상품을 맞춰야 되는 그 문제점이 생겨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게 혹시라도 저희가 나눌 때, 예, 나눌 때 요청하신 대로 못 나누고 잘못 나눴다 하더라도 여기에 하나 이걸 수취인을 결정해 놓으시면 꼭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데, 수취인을 결정하지 않으시면 그냥 여기다 하나 두고 여기다 하나 두면 돼요. 그 다음에 나중에 저희가 다시 실사를 올려드릴 거니까, 이 주문서에 이런 카키색 그 자켓이 들어갔다 그러면 원래 이게 A 고객 거였는데 원래 B 고객한테 가야 된다. 그럼 수취인은 나중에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나중에. 예, 수취인을 먼저 결정해 놓으시면 좀 일이 복잡해져요. 예. 그래서 수취인은 나중에, 아, 실사를 보고 맞아, 이거 누구 고객 거였지? 그래서 이거 2번 고객한테 가라 라고 수취인을 나중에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조금 더 복잡한 내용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동하는 거, 주문서를 이동하는 것들을, 이게 지금은 나누는 거니까 입고 완료가 된 거를 나누는 거였고요. 자, 이동하는 거에 대한 설명도 다르진 않지만, 이거랑 크게 다르진 않지만 달리 분리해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